세 가지 일본 라멘 맛집을 비교해서 먹어볼 수 있는 곳이 호텔이라면? 오늘은 북해도, 일본어로는 홋카이도라고 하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있는 오키나와에서 비행시간이 총 4시간 정도 걸리는 따뜻한 남쪽에서 추운 북쪽으로 가는 여정입니다. 기후가 전혀 다르기 때문에 항상 동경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오키나와는 1년 내내 눈이 내리지 않거든요. 여행을 가게 되면 가장 신경 쓰이는 곳이 호텔인데 일본 라멘을 세 가지나 비교해서 먹어볼 수 있는 호텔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일본에서 유명한 호텔 브랜드인 호시노 리조트가 도심형 관광 호텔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호텔 이름은 OMO3 삿포로 스스키노입니다. 홋카이도 중심지인 삿포로에 위치하고 있으며 삿포로 중에서도 음식점이 유독 많은 유흥가 스스키노에 위치해 있어요. 스스키노역에서도 가까워서 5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주변에 편의점도 많이 있고 엄청 편리한 곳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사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입구인 것 같고요. 방은 흔히 일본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비즈니스 호텔의 스탠다드 타입이네요. 오, 좋네요. 화장실과 샤워실이 따로 돼 있어서 편리할 것 같습니다. 푸드코너 같은 곳이고요. 푸드코너에 사서 테이블에서 즐겁게 드시는 것 같고, 푸드코너의 종류도 다양하네요. 치즈도 있고, 계란 빵 같은 것도 있고, 술안주로 땅콩도 있고, 와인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야, 와인 서브도 있어 잠을 못 자겠는데요. 이분은 오모레인저입니다. 오모레인저는 근처 맛집을 소개해주거나 관광지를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호시노리조트 오모 브랜드의 특별한 서비스입니다. 이것도 유명한데 고킨조맵이라고 해서 호텔 근처에 있는 맛집을 스텝이 직접 가보고 만든 맛집 지도입니다. 스텝이 직접 가본 곳이라서 알기 쉽게 설명도 해주고 안내도 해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OMO3 스스키노를 대표하는 화려한 간판입니다. 스스키노가 유흥가라서 굉장히 가게도 많고 간판도 많은데 그걸 이미지화했다고 합니다. 실제로는 없는 간판들이에요. 자, 이제 호텔로 한번 떠나보시죠. OMO3 삿포로 스스키노 by 호시노 리조트에 도착했습니다. 굉장히 높은 건물로 무려 객실이 226실이나 된다고 합니다. 입구 로비에 들어오면 사진으로 봤던 간판이 보입니다. 굉장히 크고 예쁘네요. 여기서 사진을 찍으면 정말 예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 로비는 넓고 깔끔합니다. 여기 전등을 자세히 보시면 각종 그릇으로 되어 있어 특이합니다. 마침 홋카이도 명물 양고기 징기스칸에 대해 설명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とっても大事になるんですけど、実はですね、まジンギスカンには大事なもの、欠かせないものがあるんですけれども、その大事なものって何かわかりますか？
はい。이분이 오모 레인저입니다.
お肉でも、あ、お野菜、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そうですね、お野菜もとっても美味しくて大事なんですけれども、はい、このジンギスカン鍋、私が今手に持っているこのジンギスカン鍋が、はい。
옆에는 스텝이 직접 발굴한 약 50여 곳의 맛집 지도가 있습니다. 체크인을 하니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라멘 3곳 비교하기 티켓을 받았습니다. 홋카이도에서 유명한 라멘 요코초의 설명과 쿠폰 3장을 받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호텔에서 삿포로 라멘 요코초까지는 약 5분 거리이고 코시국이라서 그런지 휴무인 가게가 많아서 아쉬웠습니다. 처음 들린 곳은 테시카가라고 하는 가게인데 홋카이도의 모든 맛을 얹었다고 일컬어지는 유명한 가게입니다. 원래라면 자판기에서 라멘 티켓을 뽑아야 하지만 미리 호텔에서 받아온 티켓을 건네고 메뉴를 말씀드리면 주문이 끝입니다.
1250円。
숯불에 구워지는 돼지고기 차슈의 맛있는 냄새가 참을 수가 없네요. 주문 후 약 5분 정도로 라멘이 나오는 속도도 빠릅니다. 여기서 놀랐던 건 라멘 그릇이 OMO3의 로고가 박혀 있었습니다. 먼저 빨간 된장 라멘을 먹어봅시다. 고추장 소스를 잘 풀어주고 맛있어 보이는 면발을 후루루루 먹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간장 라멘입니다. 해산물로 다시를 내서 감칠맛이 정말 좋았어요. 마지막 하나 남은 티켓을 가지고 옆 가게인 텐호라는 가게를 왔습니다. 돈코츠 국물이 베이스로 들어간 시오라멘. 보통 시오라멘이라고 하면 투명한 국물인데 그것과는 조금 틀리죠? 돈코츠 라멘은 길쭉하고 느끼한데 돼지뼈의 구수함과 시오의 깔끔함이 어울려서 정말 맛있었습니다. 느끼한 거 싫어하시는 분에게도 추천할 만하네요. 호텔로 돌아와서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은 깔끔한 트윈룸이 기본이고 파자마는 아쉽게도 유료입니다. 200엔이요.
화장실은 굉장히 컬러풀합니다. 정열의 레드. 어메니티는 타올과 칫솔이 있습니다. 빗이나 기타 필요한 게 있으면 로비에 있으니 잊지 맙시다. 샤워는 위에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고 아래에는 일반 샤워기가 있어 위, 아래, 위, 위, 아래 샤워가 가능합니다. 방에서 좀 쉬다가 출출해져서 오모푸드 드링크 스테이션으로 내려왔습니다. 게스트하우스에서 모두가 모이는 만남의 거실 같은 느낌이에요. 체크인 때 받은 요 1000엔 쿠폰을 사용해서 간단한 간식을 먹어보려 합니다. 특이한 팟차와 복숭아 주스 그리고 라이스 브라우니를 샀습니다.
お願いします。
이렇게 1000엔 쿠폰을 제출하면
はい。
こちらおチケットで。
10엔 단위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では失礼します。
はい。
제빙기가 있어 얼음은 무료고요. 쌀 브라우니 맛있습니다. 맛있네요. 녹차 브라우니. 이것도 괜찮네요. 와인도 한 잔 마셔볼게요. 이거 안주가 필요하겠는데? 늦은 시간이라 무인 계산기를 이용해 볼게요. 호텔 내부에는 다리미와 자판기 그리고 세탁실이 있었습니다. 이제 방으로 돌아와서 자겠습니다. 오야스미나사이. 아침을 먹으러 오모푸드 스테이션으로 내려왔습니다. 어제와는 메뉴가 좀 다르게 삼각김밥과 된장국, 샌드위치가 있네요.
간단하게 삼각김밥과 샌드위치를 샀습니다. 얼른 먹고 짐 챙겨서 체크아웃하러 가야겠어요. 오늘 둘러본 OMO3 삿포로 스스키노 어떠셨나요? 저는 라멘 비교해보기와 오모레인저 그리고 푸드 드링크 스테이션이 정말 좋았습니다. 하프 사이즈 라멘 3곳을 먹을 수 있다는 건 정말 행복하더라고요. 저녁에 더 이상의 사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또 오모레인저의 설명을 듣고 맛집에 가게 되면 맛집의 유래나 장점에 대해서 알기 때문에 더 맛있게 느껴질 것 같고요. 푸드 앤 드링크 스테이션은 코로나가 풀리면 밤늦게까지 친구들 또는 여행 중인 여행자들과 오늘 즐거웠던 이야기를 나누기 좋겠더라고요. 게스트하우스의 장점을 호텔에 접목시킨 서비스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또 다른 여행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